귀엽게 나왔다.
야, 입술 거꾸로 됐어. 흥이 많죠? 오늘 기가 다 빨린 것 같아.
이거를 좀 더 여기 붙일까?
포토샵하기 바쁜 새벽이.
아니야. 라면 먹고 갈래?
싫어. 너는 뭘 선택할 거야?
나는
티가 엄청 자연스러운데?
이거는 뭐야? 별로 돼 있네?
어, 아니네. 아, 뭔가 그라데이션 된 것 같아.
아, 이게 듀얼로 돼 있네. 두 가지야, 색깔이.
아, 너는 오른쪽 얼굴도 괜찮은 것 같아.
아, 그래?
어, 그렇게. 어, 새벽님 오늘 머리 안 감으셨나요?
아, 아니에요. 머리 감았어요. 고데기도 했어요. 티가 안 나죠?
눈 화장 어떨 거야?
섹시하게.
비슷해 보여.
섹시하게. 섹시하게.
뒤에 사람이 뭐 되게 쳐다봐. 마스카라는?
마스카라도?
이걸로 해.
섹시하게. 끝!
오,
난 섹시.
청순. 저희 메이크업에서 채널에서 보여드릴게요.
안녕.
안녕.
아. 앞에서도 보셨겠지만 썸물리 언니랑 같이 올리브영에서 쇼핑을 하고 왔어요. 어, 보부 매장에 들려서 이제 언니는 청순, <laughs> 나는 섹시? 약간 이런 식으로 컨셉을 나눠서 메이크업을 하기로 했는데 어쨌든 메이크업 한번 해봅시다. 저도 이거를 테스트만 이렇게 이렇게 해보고 막 사용을 많이 해보진 않은 상태여서 같이 한번 한번 한 것도 좀 뜯어보고 이렇게 하는 시간을 가지면 될 것 같아요. 내가 고른 게 아닌데? 뭐지? 이게 아닌데? 헐, 봉, 봉투를 바꿔서 왔나봐요, 언니랑. 언니!
왜?
<laughs> 어디야?
어,
언니! 봉투 바뀌었어.
뭐 봉투?
보부에서 산 거.
아, 진짜?
어.
네가 깜짝 그래 거기서 계속 네가.
오두방정 떠니까 맞는 거 아니야.
그래, 맞아. 내 오두방정이 문제여서 손발을 묶어놓든가 해야겠어.
그래, 그래야 돼. 너는, 너는 그래야 돼.
응?
한번 해봐, 청순을.
그래, 알았어. 그럼 내가 청순을 맡을게.
야, 날 따라할 때만 따라해봐.
응? <laughs> 언니, 섹시를 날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
야, 나의 두 발을 보여줄게.
아, 알았어. 두고 봐.
알겠어.
아, <laughs> 아, 미치겠다. 청순으로 그러면은 해볼까요? <laughs> 아니야, 나도 한 청순해. 장난 아니야, 나도. 옷부터 좀 갈아입고 와야겠다. 어, 나 저 긴장했나봐요. 저 지금 엄청 청순한 옷으로 갈아입었어요. 꽃, 꽃으로 갈아입었어. 그럼 일단 프라이머를 사용을 해서 모공을 좀 가려줄게요. 제가 진짜, 아, 한때 진짜 소공녀였는데 올 여름에 망했어요. 망했어. 음. 그리고 이거 사용을 해줄게요. 컨실러로 일단 눈 밑이나 청순한 하면 또 흰 피, 흰 피부잖아요. 하얀 피부 이런 거 해줘야 되는데 제가 막 그렇게 하얀 편이 아니다 보니까 좀 어두운 컬러로 자연스럽게 넣어주고, 그리고 쿠션 파운데이션을 사용을 해줄게요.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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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다 같이 블렌딩을 해줄게요. 여기는 엄청 어두운 컬러를 썼으니까 좀 경계선이 자연스럽게 될 것 같아요. 밝기는 좀 밝다, 나보다. 근데 이거는 보브 거는 저도 이제 처음 써보는 건데 생각보다 괜찮은 점이요. 촉촉해요, 일단. 그리고 이 퍼프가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퍼프가 되게 부들부들하고, 어, 퍼프에 되게 수분감이 조금 오래 남아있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퍼프가 되게 괜찮은 것 같고, 왜 되게 촉촉한 제형의 파운데이션이다 보면은 겉에가 되게 잘 무너지는 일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깔끔하게 표현이 잘 되고 커버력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살짝 커버력이 좀 괜찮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많이 덧바르면은 나중에 되면 되게 많이 뜰 것 같으니까 적당량 양 조절해서 바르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투명 파우더.
제가 지금 머리가 검은색이잖아요. 근데 썸블리 언니가 고른 게 눈썹이 저랑 색깔이 안 맞아요. 라이트 브라운. 음. 근데 이게 브로우 마스카라는 여기 있고 또 그냥 펜슬은 여기 있어서 좀 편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저랑 너무 색깔이 안 맞으니까 저는 다른 걸 쓰도록 하겠습니다. 청순하면 또 일자 눈썹 아니겠어요? 네, 이렇게 너무 짙지도 옅지도 않게 일자 눈썹을 만들었습니다. 아이고, 청순하다! 벌써 청순하네. <laughs> 그리고 이거. 이번에 보브에서 나온 건데요. Dual eye crayon이에요. 되게 귀엽게 생겼죠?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듀얼로 돼 있어요. 진짜로 이렇게. 색깔이 두 개가 있어가지고 언니가 골랐던 색은 매일매일이라는 거랑 그렁그렁이라는 거네요. 일단은 매일매일 컬러를 사용을 해가지고 눈두덩이 한번 칠해볼게요. 일단 발림성은 진짜 부드러워요. 아, 매일매일이라는 컬러는 진짜 매일매일 하기 좋은 컬러다. 음! 그리고 여기에 씩 돌리면은 다른 색깔이 있어요. 갈색깔로 살짝 음영을 줄게요. 아래로. 아이라이너 그리듯이. 그리고 손가락으로. 사용하기 너무 간편해요. 크레용 타입이 늘 그렇기는 한데 진짜 사용하기 간편한 타입이에요. 음, 꼬리에도 살짝. 그리고 청순할 때 팁이 여기 점막에 약간 이런 컬러를 이렇게 조금 채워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뭐라 그래야 되지? 눈이 조금 더 맑아 보인다 그래야 되나? 그런 효과가 있어요. 음. 그리고 나서 그렁그렁. 이거는 제가 봤는데 예쁘더라고요, 확실히. 그럼 그렁그렁 컬러로, 그렁그렁 컬러에는 되게 반짝반짝거리는 펄 크레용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한 번 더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근데 사실은 이게 끝이 약간 뭉툭하다 보니까 요런 삼각존 바를 때 이럴 때 되게 조심스럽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왜 우리 립 브러쉬 사용하는 것처럼 약간 야, 립 브러쉬는 아닌데 조금 좁은 팁 브러쉬를 사용을 해가지고 쓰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립 바를 때처럼. 그래서 언더에도 해주고 그리고 점막을 채워주겠습니다. 점막은 조금 선명하게 검은색으로 채워줄게요. 이렇게 채워주고 브라운 컬러 아이라이너 사용을 해줄 건데요. 이거는 보브 제품이에요. 언니가 잘 골랐네. 청순할 줄 알아 사람이. <laughs> 이 호 브라운 컬러를 사용을 해줘서 살짝 그 점막 그 위로도 라인을 그려줄게요. 청순할 거니까 눈꼬리는 아래로. <laughs> 근데 이게 의외로 편한 게 이렇게 고무 마킹이 있어서 이렇게 좀 쓸 때 이렇게 그립감이 좀 괜찮네요. 뷰러를 해줍시다. 그러면 마스카라를 사용을 해줄게요. 이거는 올리브영에서 골랐는데 이렇게 패키징이 돼 있더라고요. 여기 무슨 가죽 팔찌 만들기가 있어요. 마스카라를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좀 그립감이 좋게 여기 고무 마킹이 돼 있네요. 이렇게 메이크업을 했는데요. 그 다음에는 입술. 입술을 먼저 발라주고 그리고 블러셔를 맞춰볼게요. 입술은 설렘설렘. 입술도 이렇게 두 가지 듀얼로 되어 있는데요. 한쪽은 약간 립밤처럼 음, 이렇게 색깔은 많이 없는 립밤? 되게 촉촉해요. 그리고 한쪽은 이렇게 약간 조금 더 색감이 진한 것들인데요. 더 진한 쪽을 안쪽에 발라서 좀 그라데이션을 해줄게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됐고 역시 입술은 핑크니까 볼 블러셔도 좀 핑크로 맞춰주는 게 예쁠 것 같네요. 진짜 이건 완전 작정하고 청순이다. 짠! 이렇게 청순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어때요? 청순한가요? <laughs> 네, 그리고 썸블리 언니의 섹시 메이크업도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네요. 어, 어떠셨어요? 이거 써봤는데 같이? 저는 특히나 이 크레용이 되게 마음에 들어요. 특히나 이 매일매일 컬러. 어, 이거는 진짜 <laughs> 매일매일 쓰기 좋은, 말 그대로 매일매일 쓰기 좋은 Daily 컬러인데 어, 펴바르기 되게 편하게 잘 돼 있어가지고 초보자분들도 이렇게 간단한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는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눈 밑에 약간 좀 촉촉한 느낌? 그게 좋아요. 펄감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음.
아, 이렇게 메이크업, 청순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고요. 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 아, 그리고 이번에도 이벤트 준비했으니까 더보기란 꼭 봐주세요.